저는 그 케이팝이라고 여러분 아실 텐데 그 한류를 지금 세계적으로 주도를 해가고 있는데 그 케이팝이 원 바탕이 아주 그 아리랑하고 판소리라고 그 말씀을 하고 그, 그걸 듣고 저는 아주 아 그게 참 일리가 있다. 그 아리랑 어, 그 아라레이 그 판소리 같은 걸 잘 보존하고 널리 전승해야 된다는 의무가 우리 지금 현 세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태백의 문화예술을 지키고 보존하며 태백의 가치를 찾는 일이야말로 우리 시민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게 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오늘 태백의 경창대회를 통해 태백의 소리와 숨은 소리꾼을 찾아내는 보존 전승하는 일에 다시 한번 동참해 주실 것을 우리.
동박은 낙엽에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 고개
나를 넘겨주게.